안녕, 나는 메리예요. 오늘은 언니 오빠랑 마을 앞 공원에 산책을 왔어요. 넓은 잔디밭이 있어 신이 났답니다. 사람도 많지 않아 좋았어요.
어, 잘 뛰는데? <laughs> 잘 쫓아간다.
기차 소리.
아, 기차 소리 들리니까.
기차를 보고 있. 잘 따라오는데 이 자식. 우와?
어?
우와?
<laughs>
어? 어, 이 자식 봐라.
뭐 장난감을 좀 가지고 올 걸 그랬나 봐.
공 같은 거 갖고 오면 좋겠다.
그러니까. 메리, 메리. 옳지. 아이고, 잘 먹네.
천천히, 천천히. 아유, 씨, 나뭇잎 나.
버려야지.
잠깐 쉬면서 물도 마시고 사료도 먹고
옳지.
실컷 뛰어놀고 집에 와서 졸린데 언니가 귀찮게 해요.
메리야, 피곤해? 산책 다녀와서 뻗었어? 자, 자자. 응? 메리 귀는 왜 다시 접혔지? 귀 부러진 거 아니야? 으끄끄끄.
올려달라 그러지.
응. 간다. 귀찮게 하니까. 간다, 간다.
나 잘 거야, 이러고 가야 돼.
어, <laughs> 잔대. 얘 코 고는데?
아, 진짜로?
얘 지금 엄청 피곤해.
들린다.
들리지?
근데 되게 웃긴 건 눈을 뜨고 있다니까, 자기야. 지금 감았어.
피곤해 죽어, 지금.
그날 저녁 저는 완전 뻗었어요.
여전히 똑같으시네.
언니 오빠가 또 재밌는 놀잇감을 사줬어요.
아직 잘 못하네.
아, 잘 못해. 반대로 해야 되는데. 어, 됐다.
됐다, 노다지다, 노다지. 이제 없는 거 아니야? 메리, 메리, 메리. 아직 나오네.
잠깐만.
노다지다.
<laughs> 야, 그래도 거의 다 먹었다.
나와봐, 나와봐. 어.
없네. 이렇게 반, 반대로 이쪽으로도.
그러네, 다 먹었네.
오늘은 두 번째로 주사를 맞는 날이에요.
어때, 표정이?
약간 쫄은 표정?
쫄았어?
이게 뭐지 하는 표정?
회충은 안 나오는 것 같긴 한데 그러면은 안 먹어도 될까요?
음. 총 세 번 먹은 거죠?
맞아요.
어,
네, 맞아요.
예, 괜찮아요.
그러면은 뭐 괜찮을 겁니다.
네.
예,
근데 이제 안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.
웬만하면 진짜 괜찮을 겁니다. 응.
안 나오는 것 같긴 한데 혹시나
네.
어.
어.
혹시 모르니까 보통의 경우에는 이제 이 구충제를 복용을 조금 좀 게을리하는 경우가 많아요.
네, 네, 네.
왜냐하면 이제 심장사상충 예방이라는 게 있는데
음,
네, 네.
이걸 하면은 회충은 잡아주거든요.
음,
어.
예, 예, 예. 아,
근데 이제 메리 같은 경우는 그 회충이 아니고 다른 기생충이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.
음, 네.
웬만하면은 어, 이거 보시면 이제 사 개월에 한 번씩 구충제 어,
사 개월에 한 번.
음, 네네.
네네네.
복용하는 거거든요.
네네.
사람하고 비슷합니다.
계속 먹을 걸 줘서 무섭지 않게 주사를 맞을 수 있었어요.
그렇지. 옳지, 잘했다.
<laughs> 옳지.
자.
<laughs> 뭐가 지나갔는지도 몰라.
음.
<laughs> 아, 웃겨 죽겠네. 숨을 왜 이렇게 헐떡이지?
메리?
어? 근데 진짜로 좀,
너무 헐떡여?
아니, 코도 봐봐.
메리, 집에 가자.
메리야.
왜냐면 제가 안 들어가거든요.
들어와. 드릴 소리가 무서웠던 건데. 일로 와, 메리 일로 와.
새 집이 생겼어요.
잘 안 들어가는데? 하우스. 하우스. 메리, 새로운 장난감.
저게 좀 크긴 크다. 지금 제가.
그래도 좋아하는 것 같은데? 안 놓잖아.
음, 좋아하는 거 같아. 치킨 냄새 나는 거 아니야, 저거?
아니야, 저거 입에 맞아.
그래? 저 치킨 냄새 나는 거 같아.
근데 나한테는 안 나는데?
근데 나도 몰라. 아무 냄새 안 나는데?
메리, 메리, 메리 밥 먹자.
음, 화들짝 놀랄 수도 있어, 또.
아무리 졸려도 사료 소리가 들리면 뛰어가요.
깜짝 놀랐어. 메리. 메리를 따라가겠어. 난 메리를 따라가겠어. 아이고.
예, 메리. 너무 이뻐. 아유, 앉아있는 거 봐. 메리 하우스. 옳지. 옳지. 엎드려. 옳지. 너무 잘한다, 우리 메리.
메리 일로 와. 메리 일로 와. 밀고 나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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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이고 잘했네. 아이고 잘했죠요.
탁 트인 넓은 곳에 나오니 기분이 좋았어요. 계단도 폴딱폴딱 오르고요.
옳지. 옳지.
메리.
돌다리는 무서워서 못 건넜어요.
일로. 옳지. 좋았어. 다음. 어, 뛴다, 뛴다. 조금 뛰어줘.
언니랑 신나게 뛰어요. 아기 친구도 만나고요.
안녕. 안녕해준다. 안녕.
강아지 친구도 만나요.
응. 옳지. 자. 물을.
집에 갈 때는 또 졸렸어요. 집에 와서 언니 오빠는 일하고 저는 너무 졸려서 라이언 인형을 안고 잤어요.
불을 보고 놀라서 또 피해가 더 커지진 않았으면 하면서 저희에게 제보한 시민들이 많았는데요. 심영구 기자가 정리해봤습니다.
아이고, 착해. 먹는 거 기다린다. 야, 이미 하우스로 들어갔는데? <laughs> 뭐야?
요즘 밥을 여기서 줬다니.
응.
하우스. 옳지. 앉아.
어.
엎드려. 옳지.
옳지. 교육 잘 됐다, 아주. 누구 새끼인지.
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보냈어요. 다음 주에 만나요.
원래 잘 먹고.